평소엔 조용한데 차를 타면 난폭해지고 운전대만 잡으면 성격이 백팔십 도 바뀌는 사람이 주변에 있지 않나요? 예민한 성격이 도로에선 더 예민해지는 경우요. 저도 그런 친구를 보고 놀란 적이 있어요. 왜 그럴까? 궁금했는데 심리학적으로 이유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성격 오요인, 방어기제, 도로 분노, 예민함까지 풀어보며 그 비밀을 알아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운전대를 잡으면 성격이 바뀌는 건 뇌와 심리가 작용해서예요. 심리학의 비그 파이브 모델을 보면 신경성이 높은 사람은 예민해서 쉽게 화가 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신경성이 높으면 난폭 운전이나 과속할 확률이 올라간다고 해요. 반면 성실성과 친화성이 낮은 사람은 규칙을 지키기보다 충동적으로 달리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평소 꼼꼼한 친구가 차를 타면 과속 딱지를 끊긴 적 있죠. 메타 분석을 보면 성실하고 온화한 성격의 운전자는 안전 운전을 하고 예민하고 충동적인 사람은 위험 운전을 하기 쉽다고 나옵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떠오르시죠? 방어기제도 큰 역할을 합니다. 운전 중 분노는 심리적 스트레스가 원인인데요. 분노 전치는 다른 데서 받은 화를 도로에서 푸는 거예요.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는 날 앞차가 느리다고 빵빵거린 적 있으시죠? 그게 전치입니다. 투사도 있어요. 저 차가 나를 일부러 막았어 하며 상대에게 탓을 돌리는 거죠. 심리학자들은 운전 중 분노가 이런 무의식적 방어로 터진다고 설명해요. 자존심이 상할 때 난폭 운전으로 맞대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끼어들기 당했다며 화가 나서 추월하는 사람 보신 적 있죠? 그게 방어기제예요. 도로 분노, 그러니까 로드 레이지는 성격과 연결돼 있습니다. 신경성이 높은 사람은 사소한 일에도 화가 나는 성향이 강해요. 연구에서 특성 분노가 높은 운전자가 로드 레이지를 자주 겪는다고 했어요. 친화성과 성실성이 낮으면 적대적이고 충동적이 돼요. 또한 예민한 사람은 도발에 과민 반응을 보입니다. 자기애적 성향도 문제예요. 자존심이 강한 운전자는 나를 무시해 하며 보복 운전을 하죠. 앞차가 느리다고 추격하는 사람, 그게 로드 레이지입니다. 여러분도 운전 중 화난 사람 보신 적 있으시죠? 성격 탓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민한 성격은 난폭 운전과 과속을 부추기죠. 신경성이 높은 사람은 작은 자극에도 흥분합니다. 성급한 사람은 교통정체에 화가 나서 급가속을 합니다. 중국 연구에서 성급한 운전자가 더 빨리 달리는 경향이 있다고 했어요. 충동성도 커요. 연구에 따르면 예민한 사람은 감정 조절이 어려워서 과속이나 급차선 변경을 하죠. 예를 들어 출근길에 끼어든 차에 화가 나서 급가속하는 걸 본 적 있으시죠? 그게 예민함 때문이에요. 연구를 보면 신경성이 높은 운전자는 사고 위험이 보다 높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운전 중 예민해진 적 있으신가요? 사회적 요인도 성격 변화를 키웁니다. 동승자가 있으면 억제가 됩니다. 가족을 태우면 조심스러운데 혼자일 땐 과속을 하죠. 연구에서 동승자가 있으면 로드 레이지가 줄어든다고 나왔어요. 도로 환경도 영향을 줍니다. 혼잡하면 예민한 사람이 더 화가 나는 법이에요. 주변 운전자가 느리거나 실수하면 내 시간을 뺏겼어 하며 폭발하죠. 예를 들어 퇴근길 교통체증에서 빵빵거리는 사람, 그건 사회적 스트레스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혼잡할 때 성질이 급해진 적 있으시죠? 결국 운전대를 잡으면 성격이 바뀌는 건 심리와 상황이 얽힌 결과예요. 예민한 사람은 뇌가 과민 반응을 하고 방어기제로 분노를 푸죠. 로드 레이지는 신경성과 충동성에서 나옵니다. 사회적 압박이 더하면 난폭해지기 쉬워요. 하지만 이걸 알면 바꿀 수 있어요. 운전 전에 숨을 고르고 내가 왜 화났지? 생각해보세요. 감정 조절을 연습하면 줄어든다고 전문가들이 조언하더라고요. 여러분, 운전 중 성격이 바뀐 적 있으신가요? 왜 그런지 더 궁금하지 않으세요? 댓글로 경험 나눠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